아, 씨, 대학을 어디 가야 되지? 아, 고민되네. 아, 씨, 모르겠다. 유튜브나 봐야겠다. 오, 야. 응? 아, 뭐야, 광고네.
잠깐 넘기지 말아주세요.
어?
지금 대학 시간 아닌가요?
어?
호서대 지원해주세요.
대학 관련 광고네? 한번 봐볼까?
축하드립니다. 지금 당신은 최고의 대학 호서대에 합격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학교를 지금 광고하여 죄송합니다. 지금 호서대학교에 입학하시면 수많은 혜택이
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호서대에 합격했다고?
네, 맞습니다. 이 광고를 통해 저희 호서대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어떻게 광고 시청만으로 호서대 합격할 수 있다고? 말이 안 되잖아.
저희 호서대에는 벤처 정신을 기반으로 창의적이고 실용적인 교육을 강조합니다. 국내 최초로 벤처대학을 설립한 만큼 창업교육과 기업가 정신 함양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아, 호서대가 국내 최초로 벤처대학을 설립했구나.
맞습니다. 또한 다양한 기업과의 산업협력을 통해 현장 실무 교육 기회가 저희 학교에는 많습니다.
뭐? 요즘같이 취업하기 힘든 시기에 중요한 현장 실무 기회를 준다고?
맞습니다. 이 모든 게 저희 호서대학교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혹시 호수 좋아해요?
네.
혹시 잔디광장 좋아해요?
네. 잠시만요. 저 다 좋았는데 저 데려가 주세요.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호서대에는 도서관의 미끄럼틀, 잔디광장, 호수 이 모든 게 다 있습니다. 지금 바로 지원하세요.
뭐야, 테마 광고인 줄 알았네. 근데 호서대 괜찮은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까?